네, 저희들은 지금 브룬즈윅이라는 도시를 떠나서 잭슨빌 쪽으로 가는데요. 아마 가는 도중에 아마 바닷가 쪽으로 가다 보면은 뭐 좀 좋은 곳이 나올 수도 있어서 일단 가다가 짐에서 샤워를 좀 하고 바닷가 쪽으로 해서 어, 잭슨빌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어, 지금 이쪽이 늪지대다 보니까 어, 안개가 굉장히 진하게 지금 안개가 있어요. 뭐 고속도로 길은 넓으니까 뭐 운전하는 데 지장은 없는데 잠시 보겠습니다. 자, 안개가 이렇게 짙게 끼어 있어요. 자, 가서 뵙겠습니다. 네, 저희는 여기 지금 조지아주 들어온 지 거의 한 이십 일 돼서 나가는 것 같은데요. 언제 들어왔는지 잘 모르겠어요. 기억이 안 나요. 에, 이제 저희들은 이제 조지아주를 막 빠져나갑니다. 아마 이 다리를 건너면은 어, 조지아일 것 같아요. 아, 플로리다일 것 같아요. 간판 보여요. 아, 플로리다에서는 아마 일월 한 첫째 주까지는 있을 예정인데 날씨에 따라 틀려요. 더우면은 빨리 나와버릴 거고 있을만 하면은 만 일월 첫째 주나 둘째 주에 예, 나갈 예정이에요. 오늘은 페르난드 비치라는 섬에 갑니다. 정확한 지금 명칭은 잘 기억이 안 나. 자, 페르난까지는 맞아요. 페르난디든지 페르난돈지. 네, 저희는 잠시 후에 페르난디아 아일랜드에 들어갑니다. 아, 도로가 굉장히 시끄러워요. 도로 보수가 좀 안 돼가지고 예, 지금 예, 섬에 들어가는 다리를 막 건너, 건너는데 보겠습니다. 여기가 오늘 무슨 Thanksgiving 전일이라서 그런지 교통량이 지금 굉장히 많아요. 자, 올라가면 위에 전망이 싹 보일 것 같은데 전망 보여봐야 예, 나무하고 늪지대밖에 없어요. 아, 여기도 이게 고기 잡는 배들이 좀 보이네요. 아, 왼쪽에는 공장도 보이고 이게 섬이 그렇게 크지 않은 섬 같은데 교통량이 상당히 많네요. 네, 저희는 지금 여기 퍼난디나 비치에 왔거든요. 아, 분위기 굉장히 좋아요. 자, 사람들이 그냥 바다에 들어갈 폼으로 오늘 지금 날씨가 굉장히 흐린데 오후에 비도 예보되어 있는 것 같은데, 자, 바다 보시겠습니다.
아, 차가 여기까지 들어오네. 차가 여기 beach까지 들어와요. 굉장히 편하게 돼 있네. 야간에만 parking 못하게 돼 있고. 근데 이제 저희 차 같은 경우는 포바이포가 아니어서 이런 데 왔다가는 쥐약입니다. 어, 물 깨끗하다 여기는. 아, 여기는 물이 깨끗해. 어제, 어제 어디였냐? 브런즈윅. 브런즈윅은 물이 약간 좀 빨간색으로 좀 부영양화가 된 듯 했는데 여기는 깨끗하고 모래도 좋아요. 적당히 굵은 거 잔작을 섞여 가지고, 아, 백사장도 넓고 좋습니다. 야, 포바이포는 이거 beach까지 차가 들어오니까 가족들하고 뭐 먹을 거 싣고 와서 놀기 좋을 것 같아요. 아, 여기 톳도 있어요. 톳. 아, 톳도 있습니다. 진짜 톳이에요. 아마 여기 플로리다가 이렇게 beach가 많다 보니까 크게 차량 통제를 안 한 것 같아요. 그냥 붐비질 않으니까 뭐 주차비도 안 받고 이렇게 beach까지 차가 들어와 버리니까 굉장히 좋아요. 야, 깨끗해요. 물도 깨끗하고, 아, 물이 진짜 깨끗해요. 야, 오늘 날씨가 그래서 그런데 날씨 따뜻하면 물속에 들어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쪽은 대서양 쪽입니다. 자, 이제 이 오른쪽으로 쭉 내려가면 잭슨빌이에요. 아마 잭슨빌은 내일 갈 것 같은데. 자, 이게 shark, shark 이빨, shark teeth래요. 이건 작은 거고, 이게 큰 거 shark teeth. 오.
Cool. Yeah. Most of them will be like this big, small.
음. 아, 방금 여러분 상어 이빨 빠진 걸 봤습니다. 어, 저 사람들이 일부러 저희들을 보여주더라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도시 이름이, 여기 공원은 시사이드 파크고요. 도시 이름이 퍼난디나 비치, 영어식으로 읽으면 그렇고 스페인식으로 City of Fernandina, 뭐 퍼난디나 페르난디나 비슷하네요. 시 이름에 beach까지 포함이 돼요. 어, 마이애미도 그러더라고요. 마이애미 City가 있고 마이애미 비치 City가 있고, 지금 여기도 city 이름이 City of Fernandina Beach입니다. 네, 저희들은 오늘 지금 Thanksgiving 예, 아침인데 Thanksgiving Day 아침이에요. 저희들 지금 막 잭슨빌에 들어왔어요. 잭슨빌에 들어와서 지금 오늘 뭐 다 여기저기 문 닫아 가지고 어디 갈 데도 없어요. 그래서 오늘 일정은 지금 다운타운 저 리버워크인가? 아, 그쪽을 한번 가볼 예정이에요. 거기가 뭐 가볼 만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다음에 월마트도 어제 밤에 닫아서 오늘 쉬는 날입니다. 월마트뿐 아니라 대부분 가게들이 오늘 다 닫아요. 그래서 크게 뭐 할 게 지금 없어요. 아, 제가 여기 영상을 켠 거는 저번에 제가 티에이를 간략하게 보여드렸는데 그 truck stop 티에이, 지금 여기는 Loves라는 데예요. Truck stop 중에서는 아마 가장 선호도가 높은 곳이에요. 한번 둘러보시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메인 빌딩이에요. 이 안에가 뭐 화장실, 샤워, grocery, 그 다음에 보쟁글스인지 처음 들어보는 메이커인데 이렇게 식당도 있고 그래요. 거의 뭐 truck stop들은 똑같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지금 오른쪽이 일반 차량들 주유하는데요. 근데 여기는 좀 특이하게 트럭 뒤에 트레일러 안 달린 차들이 지금 같이 서 있어요. 왜냐하면 이 차들은 밤새 시동 안 켜고 그렇기 때문에 차도 짧고 그래서 앞머리만 있는 차들이 지금 같이 서 있어요. 아마 truck stop 쪽이 아마 주차장이 꽉 차는 것 같아요. 여기가 대도시 인근이다 보니까 아, 여기 입구 들어오다 보니까 트레일러들이 지금 여기도 안 보이네. 입구까지 쫙 트레일러들이 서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 뒤쪽으로 지금 트럭들이 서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지금 제 차 서 있는데 여기하고 저쪽이 이제 야간에 일반 차들이 숙박이 가능한 공간이에요. 그 다음에 저쪽 반대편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앞쪽이라든가 이제 가게 가까운 데는 이제 여기 잠깐 들르는 어, 손님용이에요. 기름 넣고 물건도 사고 화장실도 할 때 쓰는 손님용. 대충 한 이쪽 공간하고 지금 여기 안에 저 앞에 있는 공간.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저기 제가 지금 가기는 좀 그런데 저기 보시면 이제 알비가 서 있어요. 여기는 알비 hookup이 되는 데예요. 그러니까 물하고 전기를 연결해서 쓸 수 있어요. 물론 저거는 유료입니다. 근데 유료인데 일반 캠핑장 같이 많이 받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뭐 한 이삼십 불 받나? 가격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그래서 알비들도 저렇게 전기 물 마음대로 쓰면서 저녁에 보낼 수 있어요. 저렴하게. 꼭 전기 물 안 써야 되겠다. 그럼 여기 지금 보시면은 여기도 지금 그 A타입, A타입, 아, B, B타입, B타입이 하나 서 있어요. B타입인지 C타입인지 잘 구분이 안 가네. 저렇게 짧은 차들은 일반 승용차들하고 같이 이렇게 같이 설 수, 어, 잘 수 있어요. Loves가 비교적 좀 깨끗하고 가장 좀 많이 분포가 돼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제일 또 북쪽, 어, 미국 북부 쪽 여행할 때는 대부분 이제 Loves하고 월마트하고 좀 비슷하게 이용을 했어요. 이상입니다. 네, 저희는 지금 잭슨빌 시내를 들어가고 있는데요. 그쪽 Riverwalk 쪽으로 가고 있어요. 지금 여기 앞에 지금 언덕을 넘으면은 다운타운이 보일 것 같아요. 어, 지금 다운타운 도착하기 한 칠, 팔 분 전인데, 자, 지금 왼쪽으로 보입니다. 다운타운. 어, 예, 플로리다의 북쪽에 있는 도시로 아마 북쪽에서는 제일 큰 도시일 거예요. 뭐 바로 조지아에서 넘어오면 바로 잭슨빌인데 저희들 한, 한 십오 년 거의 된 것 같아요. 여기 왔다 간 지가. 어, 얼마나 변했는지
일 킬로미터 앞 좌측 차로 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지금 왼쪽으로,
우측 출구로 그리고 좌회전.
왼쪽으로 다운타운이 보이고요. 어휴, 길이 겁나 복잡해요.
그냥 왼쪽 출구라 그랬어요.
어?
자, 지금 다운타운입니다. 자, 저 큰 빌딩들은 저 왼쪽에 있고, 물론 저기 가면 다 보입니다. 예, 건물들이 옛날에 십오 년 전에도 굉장히 신식 건물들이더라고요. 자, Riverside Avenue 똑바로 가라고 그랬으니까
좌측 차로 유지.
어, 좌측으로 가라네. 아, 이 도심 한가운데로 이게 강이 흘러요. 자, 저쪽 다운타운입니다. 잘 보이네. 아, 뭐 자세한 건 가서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들은 지금 잭슨빌 다운타운에 들어왔어요. 바로 여기 한 블럭만 나가면은 어, river입니다. 어, riverfront. 어, 자, 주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high-rise 빌딩들도 있어요. 어, 여기가 완전히 센터는 아닌데, 아, 일단 대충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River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근데 river가 이쪽인가 봐, 오른쪽인가 봐. 아, 오늘이 Thanksgiving 아침이라 이게 다운타운 할랑하게 좋아요. 주차도 공짜고 street parking, 주차하는데도 문제가 없고, 좀 날씨가 좀 약간 쌀쌀한데 추위를 느낄 정도는 아니에요. 자, river 쪽 가서 뵙겠습니다. 이게 도토리 나무가 한국하고 좀 틀려요. 저번에 내가 어젠가 그, 아, 며칠 전에 그 구백 년 된 나무라고 그랬는데 그게 이 나무거든요. 거기가 Lovers Oak라고 돼 있었어요. Lovers Oak. 좀 덜 떨지. 가만히 있어. 여기 길 이름을 알아야지. 요 건물 잘 봐라. 그래서 이 길이 지금 bay하고 호반. 자, 여기는 날씨가 따뜻하니까 알로에든 선인장이든 잘 커요. 여기 고구마 같은 것도 있고. 아, 여태 여태 찍으면서 왔는데 녹화를 안 눌렀어요. 아, 여기 요트. 이 요트 가면서 다시 찍겠습니다. 돌아가는 길에. 이게 지금 개인 요트 같은데, 야, 요트가 굉장히 화려해요. 자, 이쪽은 모레 저녁에, 예, 갈 겁니다. 모레 저녁에 Thanksgiving 퍼레이드를 올해는 여기는, 어, 배에다 라이트 켜고 뭐 라이트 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 예, 잭슨빌 다운타운입니다. 이게 하얏트 호텔. 옛날에도 이쪽으로 한번 걸어간 기억이 나는데, 자, 배에서 또 사진 찍어 달랍니다.
아, 옛날보다 항구를 훨 더 깨끗하게 정비는 잘했어요. 근데 청소 상태는 별로 안 좋고요. 아, 이 맞은편은 주차 빌딩이에요. 아깝네. 저렇게 전망 좋은 데다 사무실이나 숙소가 아닌 주차 빌딩으로 세워놓고, 음, 차를 여기다 세웠어도 될 뻔했네. 근데 뭐, 뭐, 뭐 주차 미터기도 없어. 이 아저씨 뭐 딱지 붙여놨는데. 어, 이 차는 언제 붙였는지 딱지 붙어 있어요.
찾았고요?
어, parking ticket.
왜 해놨지 여기는? 어제 했나 보구나.
어저께 했나 보지 뭐. 어제부터 계속 세웠나 보지 뭐. 자, 저쪽으로 일단 통과까지만 해보겠습니다. 가서 보고 괜찮으면 가고. 아, 정원이 좀 잘 가꿔졌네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무슨 townhome, townhome인가 봐요. 좀 돈 좀 있는 사람들이 살 것 같은데 분위기가. 근데 주변 환경은 조금 거시기 하네요. 아, 무슨 군함도 있어요. 군함이 굉장히 크네. 아, 이 배가, 아, 이 배가 옛날 베트남전에 참전했나 봐요. 회색 유령, 베트남 해안의 회색 유령이었다는 별명을 가졌답니다. Gray Ghost of the Vietnam Coast. 야, 그러면 이게 몇 년 된 거야 이거? 오십 년, 칠십사 년 동안 오 년도에 월남이 패망, 패망했으니까 오십 년 전 비행기, 아, 비행기가 아니라 배네요. 해군 부두네. 여기는 Navy Pier. 자, 크게 잭슨빌 둘로 나눠졌어요. 이쪽은 노스 쪽, 어, 지금 보이는 빌딩들은 사우스 쪽. 그 다음에 저기를 보시면은 어, 경기장 있어요. 아마 풋볼 경기장 같더라고요. 옛날에 갈 때 무슨 뱅크 스테디움인가 그러는데 무슨 뱅크인지 내가 까먹었는데 거기까지 가려니까 너무 멀어요. 자, 되돌아가겠습니다. 돌아가면서 아까 녹화 안 된 부분 다시 촬영하고 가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이 지금 강남 쪽에 있는, 항구의 강남 아니고요. 강남 쪽에 있는 사우스 쪽이고, 서서히 강으로 해서 이쪽이 북쪽입니다.
네, 여기 지금 잭슨빌을 가로지르는 강이 여기 보면 지금 나와 있어요. 세인트 존스 리버라네요. 세인트 존스 리버, 잭슨빌 가로지르는 강 이름입니다. 자, 땅바닥에 날씨도 나오고요.
육십구 원 내 달리기 하는 거 봐.
아, 이거 하얏트 호텔 내부입니다. 자, 아까 보셨던 큰 요트입니다. 승무원들이 굉장히 많은데, 아까 보셨던 큰 요트고요. 아까 제가 오다가 다 저기서부터 찍으면서 왔는데 녹화를 안 누르고 왔어요. 자, 이 배 이름은 키스밋이라는 배네요. 완전 호화 유람선 같아요. 말은 요트인데. 자, 지금 이 앞에 파랑색 다리를 보면은 양옆에 기둥 위에 체인이 있어요. 그다음 또 기둥도 높이 있고 기둥 옆에 레일도 있고, 아마 큰 배가 들어오면은 이 배를 살짝 들어 올리나 봐요. 아, 배를 들어 다리를 가운데 부분 들어 올리면 이제 큰 배도 지나갈 수 있고, 어, 그 다음에 저 아래 보면 아마 사용을 안 하는 것 같은데 저기도 다리를 들었다 내렸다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사용 안 하는 것 같은데 지금 드러나서 뭐 아무 때나 그냥 아까도 들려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도 들려 있는 게 사용 안 하는 것 같아요. 계속 저렇게 들어 놓은 것 같아요. 다리는 사용 안 하고. 시내가 조용하게 좋습니다. 오늘 주말이라, 아, 주말이 아니라 Thanksgiving이라.